아!
아, 씨발.
Wow.
아.
카칸다. 죄송합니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저 설치할게요.
어야야야.
저예요. 저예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전 줄 알았네.
제가 먹었어요.
어, 아, 이 안에 금고 안에 있어요. 금고 안에 있어. <laughs>
어?
Nope. Nope. 금고 안, 금고 안. 아, 까비.
잠시만요. 아, 이거 뭐야? 너 뭔데? 내 앞에 뮤트.
야, 뮤트 만나라고 바쁘다.
뮤트 여기.
아, 까비.
자, 자, 자.
Nice.
바로 갈게요. 콜, 콜, 콜. 콜, 콜, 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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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Nice.
Easy, easy, easy.
Nice. Wow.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하나 있어.
아자미 우회전. 아자미 우회전. 아자미 우회전. 우회전.
<laughs>
아자미, 아자미. 아, 아자미.
테이블 뒤에.
또 쏴, 또 쏴, 또 쏴, 머리, 머리.
Nice.
Nice. 해체, 해체, 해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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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클, 클모 조심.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클모 양쪽으로 막아놨다.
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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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모. 갈게, 갈게, 갈게.
Nice. <laughs>
아, 너무 웃기다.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우회전, 우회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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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어디 갔나 다. 어. 자, 저 혼자 뒤로 가보. 앞에 어글 끌어보세요.
세 개 저거 맛있겠다.
와이나. Nice. 이러면 설해도 되겠다. 바로 설.
플랜트.
어, 뒤에 뒤에 뒤에. 어, 이거
카메라 터지겠다, 터지겠다,
터지겠다. 그냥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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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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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다시 올라갔다, 다시 올라갔다, 다시 올라갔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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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떠, 떠, 떠. 몰라, 떠. 야.
아! <laughs> 안돼! Interrogation!
어, 어이, 이걸. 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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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떠.
Nice!
아래인 것 같은데.
하나, 하나 깼어.
응, 양쪽이다. 바로 전화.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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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따고 온 따고 온 따고 따고 따고. 짤 짤 짤 짤 짤.
Nice. 나 나 이거 휴지통으로 바로 뛸게요.
어, 이거 어, 설해보실? 설해보실?
나 휴지
그 왼쪽에 딱 붙었다. 왼쪽 책장, 왼쪽 책장, 왼쪽 책장. 왼쪽 책장. 설, 설, 설.
나 올려줄게.
나 설중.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번 핑, 이번 핑.
아, 나 이거 받았어야 되는데 다 됐는데. 까비.
안 들렸다 이거.
아, 이거 핀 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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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아잠이 나왔어. Nice. 기절이었고. 해줄?
<laughs>
씨발 십이 별 실화냐?
에스엠 장전.
뒤다.
아, 까비. <laughs>
이 칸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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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델라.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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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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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연막도.
발로 차서 죽였어.
계속, 계속, 계속.
아야, 아야, 아잠이 피아노, 아잠이 피아노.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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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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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가, 나가, 나가. 아자미 피아노.
어, 잠만.
엘라
못됐다 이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이거 이거.
어, 망했다.
하나 일 천 원에 이렇게.
<laughs> 아, 아깝다. 오케이.
아, 에코 에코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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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불 하나, 불 하나.
짝방 봐, 짝방이.
아잠이 짤.
설대, 설대, 설대.
어.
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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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로테 하나, 로테.
무리하지 말고.
로테랑 카베임 이거 천천히 해도 돼.
카베 여기야.
하나 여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카베. Nice.
Nice. 후.
오. 플로레스 갑니다.
하나 컷.
화장실 하나, 화장실 에거. 에거 그대로 삼 번 ping.
빨개, 빨개, 빨개.
이거 누나
에거 삼 번 ping.
얘가 컷, 얘가 컷.
어,
돌아갈게, 돌아갈게. 기다려.
아, 뭐야? 아니 아니.
어, 자, 이게 뭐야?
있어 있어.
One friendly operator
어, 수납실에 있었네. 씨.
뭐지?
아,
와, 진짜 사이코패스야.
수납실에 있어요.
십오 초.
어, 씨발 놀래라.
거기 덧 없어요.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덧 없어요. 덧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가자.
덧 없어.
가자.
아, 리전 덧 있네.
사람을
<laughs> 리전 덧이 있네. <laughs>
게임이 실행이 안 돼갖고 계속.
엥?
해, 해볼 만큼 다 해봤거든? 다시 깔기도 하고, 뭐 폴더도 삭제해보라 해서 삭제하고. 뭐, 아니 실행하면은 뭐 클라이언트가 잘못됐대.
뱅가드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대일 문의했는데 다시 깔아보래. 깔아봤는데도 안 돼.
아, 누나 그거 클라이언트가 잘못된 게 아니라 다시 해야 돼.
어?
오, 씨, 깜짝이야.
뭘 다시?
그거.
카베가 있다고요?
예.
아, double kill이요. 야, 리언드, 리언드 계속해, 리언드 계속해, 리언드 계속해, 리언드 계속해. 좋아, 좋아.
뭐야?
우리가 carry했어, 이번 판은. 야, 여기 각 보고 있어, 각 끼고 있어, 각 끼고 있어.
카베자.
Nice.
아이.
어, 이거 문 열었으면 죽었네.
라스트 여긴가? 몰라. 일단 들어가.
현금 보관실 아닐까요?
들어가, 진입해, 진입해, 진입해.
니었자, 니었자. 그.
야야야야. 길 한 번 더 가요.
디퓨저 설치합니다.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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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누구야, 설해, 설해.
설 중입니다. 왔다! 오!
Nice.
깜짝이야. 아, 안 봐줘요. <laughs> 봐줬구나.
그래도, 이거.
땡.
괜찮아, 들어온다, 천천히 들어온다. Nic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냉동고에 하나, 하나 있어요.
확인.
자,
아, 내가 픽 먹었어.
삼각 push.
아, 드론 너무 멀리 있다. 드론 당겨와야겠다. 어, 로빙만 하다.
록잘.
천천히, 천천히.
아, 얘 삥 없어요.
못지, 못지.
방패 뒤에 하나 있어요.
Located.
로테 하나. 짝, 그 짝방.
미라 짝방, 미라홀 짝방.
벙커, 벙커.
아, 와마이 벙커.
아이고, 정면에 서서 보고 있다.
벙커 문이 안 열려있다.
와, 엄마, 이거.
사고 났네.
와, 엄마, 이거.
어, 거기 있다.
와, 엄마.
완마.
드론 없어요? 아직 일 분이라.
벙커 왼쪽에 딱 붙어있다. 조심해. 왼쪽.
글쎄.
빠져. 빠져.
어, nice.
어!
채팅, 어.
피오십, 피오십, 뭐지, 피오십.
짝방인 것 같은데? 어, 짝방이다, 왼쪽.
나 몸으로 밀어. Nice!
궁금하면
야, 그거를,
허!
죽어야지.
야, 그거를 이제
궁금하면 죽어야지.
흔들리는 속에서 내 티어 향이 느껴진 거야.
<laughs> Nice. 발
기분 탓인가 봐.
발키리 짤.
확인.
얘네 벙커 이벽 막아놨어요, 아예 다.
이거
저, 뭐, 이거 드론 누구야? 우리 거네. 벙커, 이거 들어갔나? 누구? 한 명?
아직 안 들어왔어요. 여기 shotgun 있어. Smoke 있어, smoke. 아, 나 드론이 없어가지고 이거 들어가기가 애매한데.
에코캠이 있었구나.
이거 정현가 막 하나 만들어 놓음. 실각, 실각. 이거 앞에 정면 실각 있어.
아, 뭐야.
어디?
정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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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그 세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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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탁기 위에 있었어.
아니요, 글로 가자.
정부대면
Nice. 세탁기 위에. 에코 세탁기 위에 있었어.
아니요, 라인 글로 가자, 라인 글로 가자. 밑에, 밑에, 패스, 패스, 패스.
응, 여기.
세탁기, 세탁기, 세탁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st 세탁기 위에 있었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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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응.
라스클 오태.
어, 웅스타님 거기 있음.
설할게, 갖고 와줘, 설할게.
철에
갖고 와줘, 갖고 와줘.
반대, 반대 봐주세요. 반대, 반대, 반대. 아이고, 아이고.
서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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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거기 계셔, 그분. 폭발방.
Nice.
Nice.
<laughs> 안녕.
아, 일로 넘어갔구나.
피님 안녕.
야, 에이스 개빠르다. 어떻게 저렇게 돌아왔지?
아, 아직 있다.
짤.
계단에, 계단에 걸쳐있어. Nice.
계단에 있는 건 몰라? 아직.
아, 몰라, 몰라. 아, 그게 보일 거야. 계단에 있는 거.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오, 여기 있다. 여기 내려와.
여기, 여기 하나. 방패디 하나.
어, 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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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 있어. 계단 둘.
방패디 하나, 방패디 하나. 그쪽 방패디 하나.
어, 방패디 하나. 쏜, 쏜 방패디. 야, 샤통 하나.
아, 그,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다.
아니, 냉동고 하나, 냉동고.
같이 하고, 같이 하고, 같이 하고 올게. 한 삼십 초. 해치 열었나, 다?
어, 해치 다 열었어. 다 열은 거였어.
플랜트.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자칼, 자칼이 그냥
나 플랜트 봐줘요.
fifteen seconds left.
Nice. 오.
아, 장전하는데 지나고 있어. 이거 흰개로 올 듯? 잘하면?
안 오겠다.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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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five seconds remaining.
<laughs> 개빡치겠다.
흰개 흰개. 어? 병.
이게 뭐가 많은데?
네명 열려.
히바나 뒤로 연다. 히바나 뒤로 연다 이거. 히바나 차곤 듯?
One 발사 로켓.
<laughs>